일단은 하나씩 조치해. 자, 나사 자리가 어디요? 덜그럭거리는.
우리 사장님 열심히 일하는 거 찍어드려야지.
제 고양이 엄청 좋아하잖아. 나도 엄청 좋아하는데. 자, 그러면은 BMW 지티, 지티, 오지티, 오지티. 근데 이거 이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게 우리가 정비소가 아닌데 이 맨날 정비를 하고 있다. 보자. 아, 이거 어느 쪽에서 아, 안 되겠다. 어, 천장을 내립시다. 어, 이것은 답이 없소.
몸이 반응하는
과거의 기억이시죠, 선생님?
두 번 다시 선루프를 안 내릴 이유 없는데.
야, 두 번 다시 선루프는 안 내리리가 문제가 아니라고. 여기 썬팅집에서 선루프 내리는 게 더 문제 아니야? 아니 근데 선루프가 파노라마인데 이걸 뭔 수로 우리가 해. 하나짜리도 아닌데. 어?
어, 다행이다.
몇 번을 뺐던겨? 이거 왜 그냥 나와? 소, 손으로 건드렸는데 툭툭 나와.
어, 감사. 어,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다. 이거 뽑아야 되는데.
어.
근데 얘가 그냥 손으로 턱하면 빠져요, 얘가 원래.
<laughs> 시트는 왜 소리 나냐 그거?
그
가죽 비벼지는 소린데 저거.
가죽의 소리인데 저기도 센터에서는 부직포 테이프입니다.
어. 어.
근데 이 소리는 아니어서 뽀독 소, 아니 좀 쇠랑 쇠끼리 부딪히는 소리였단 말이야.
쩍. 응.
어디 뜯으면 됩니까?
C필러. C필러야, C필러 선생님.
수필로 트렁크 밑에서부터 뜯어야 되잖아요.
트렁크 누가 닫았냐?
내가 다
아니요, 얘, 얘 앞에 거 먼저 빠지고 뒤에 거 따로 빠지는데요?
자, 얘는 무, 얘는 무슨 그냥 오씨 무슨 실내등에 선이 다섯 개야. 음, 그래요. 위에 먼저 풀어. 기운했어, 열어.
십 밀리미터 가까이.
아우 선생님 이거 좀 어떻게 유리? 아니 나 이거 뭐 뭐 티셔츠만 담으면 그냥 막 다 그냥 다 쓸리건.
정사장이라서 생각으로
<clears throat> 여기 세차 설비는 없어. 딴 건 다 있어도. 십이 없어. 있어. 자, 오늘은 BMW 센터에 있었던 하늘 사호의 지시하에 일을 하도록 한다. 지휘관이 돼봐.
의미 없어.
<laughs> 포기했어.
포기했어.
응?
여긴 다 됐어.
아무거나 다 잘 먹어요. 커피 좀 요 씁쓸한 거 좀 안 먹으려고요?
아야야야. 아우 야 이거 다시. 나 잠깐 내려가도 되잖아 이제.
네.
나사 없어 이제. 나사랑 나사는 다 뺐어.
씁쓸한 거를 좀 줄여보려고요.
단 거를 원래 단, 단 거를 내는 거 아닌가요?
보통 단 거를 줄이지 않냐? 뭐 아니 그런 그건 그렇지.
아, 그렇지. 씨 필러를 빼려고 하면 이걸 빼려고 하면 이걸 빼야 되는데 이걸 빼려고 하면 요 밑에를 빼야 되니까.
C필러 앞에부터 나온다며.
이 씨 필러만 나온 다음에 아까 전에 뭐부터 뽑아야 돼?
나도 들었어.
그래서 씨 필러만.
앞에부터 나온다며.
산호라면 언젠가는 밝은 날도 오겠지.
자, 자, 승현이 아니다. 이게 무거워서 갖다 놓는 게 낫다.
노동 노동 여자예요.
내가 하는 게 뭘 없어. 야, 여기는
자꾸 지금 선바지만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하는데 지금.
여기는
어, 그거 그냥 이거 키예요.
<laughs> 사장님 거기 나간 김에 그 저기 오른쪽 위에 보면 그 통 한 통 있어요.
뭐? 어.
그 테이스 거 통. 그거 좀 갖다 줘. 오른쪽 위에요.
누가 여기다가 블박선 넣었어? 우리잖아. <laughs> 어?
이게 바로 비밀.
어, 그게 바로 우리입니다. 어, 우리. <laughs> 의자까지 다 빼야 되냐 진짜?
응? 이제 안 빼도 되겠네.
빼고 있잖아.
안 빼는데요?
자, 어, 헤드라이닝 요만큼 나왔어 이제.
이거 나중에 이렇게 딱딱 해가지고 빼면 되고.
뒤에 문손잡, 아 저기 천장 손잡이 다 날려. 블랙박스선 누가 그렇게 정성껏 깔아놨어?
누가 이렇게 블랙박스 없었어?
누구야? 너 이거 할 때 너 없었어, 엄마.
아, 이 차 아닌가?
어, 이거는 만택이랑 나랑 한 거야. <laughs> 어?
누가 했어? 없었어. 너 미, 너 왜 그래?
아, 너님 생각보다 얼마 안 되신 분입니다.
어, 그, 아, 그거 에프 텐이구나?
요, 요, 요 뒤에 실내등 안에 나사 없냐?
이거 키예요.
아, 같이 나오지? 천장이랑?
아니요, 아니요. 빼야 돼요.
아이씨, 젠장.
웃겨.
응.
아빠, 아빠, 씨, 피 안 나네. 이거 뭐예요?
끝날 줄 알아.
산재 소리를 원하는 사람한테.
아, 제 지상 목표는 산재야.
자, 여기 손에 포 떴잖아.
제 여기서 일하는 목적은 산재야.
포 떴는데 피가 안 나더라.
그 알았고, 자 이제 B필러만 내리면 천장 다 나오는 거지?
이거 위에 있는 거 이거 하나 키 빼야 돼?
어휴, 야 그래도 BMW 센터 출신 하나 있다고 호딱호딱 어찌 뜯는다. 음. 자, 그럼 천장을 내려보자. 천장을 내려보자. 자, 떠나자. 고래 잡으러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어? 이비인후과.
이비인후과.
이비인후과 그래.
비뇨기과지.
비뇨기과.
아, 이비인후과가 왜 나오냐? 고래를 잡는데.
아, 비슷해서.
이상하, 이상하다.
무서운 형이야.
느낌이 느낌이 너무 비슷해서.
저 무서운 형이.
됐어, 이만큼. <laughs> 너, 너, 너 나가. 뭐해?
아니, 형 썩 이거, 이거 아니 밖으로 뺄 거예요?
아니? 그냥 살짝만 내놓으려고. 뺄 때 이거 그거 되잖아.
아이, 넣어놓고 하자. 아유, 야, 못 빼, 못 빼, 밖으로.
아니, 너무 많이 구겨졌어.
어, 엄청 구겨진다. 일단은 하나씩 조치해.
괜찮아.
자, 나사 자리가 어디요? 덜그럭거리는.
십 밀리미터짜리 이거 십 밀리미터, 이거 십 밀리미터.
티텐? 아, 요거?
아니 이거 그냥 그냥 십 밀리미터야.
뒤에 문 닫아.
아, 요것도 나사 또 김선민이 전문인디.
일단 풀렸는지 안 풀렸는지부터 확실하게 체크를 해보고.
어, 체크해보게. 야, 십 밀리미터 저거 갖고 와. 만태가 일단 십 밀리미터 T자 좀 하나 갖고 와봐.
네.
어디가 풀려있나 좀 톡톡 건드려보게. T든 뭐든 좀 깔깔이 뽕이.
빨빨리.
아, 이건 안 풀려있네. 아씨, 어디야 위치가.
어어어어어.
왜 다쳐?
야, 이거 풀려있다. 이쪽 거.
지금 푸는 건데 형?
아니야, 풀려있어서 아예 빼는 거야. 록타이트 바르려고.
이게 분명히 선블라인드 갈았을 거예요.
음.
어, 지금 한번 자국 나 있어.
그러니까 선블라인드 갈으면은 내리는데 내리다 보면은 꼭 빠져 빠져 빠먹던가 아니면은 그 그때 아까 말했던 틴 와샤.
아우 씨. 여기 여기 이거 풀려있어.
형 차라리 다 어, 십 밀리미터를 다 풀었다가.
다 내리고 싹 다 풀어갖고 싹 다 록타이트 발라.
그래.
나중에 또 문제 생길 수 있잖아.
그럼 유리 빼야지. 하나 빼고 바른다 이거 하나 빼고 어.
그러니까 하나 빼고 바르고 하나 빼고 바르고 하더라도 다 하잔 얘기야.
어 그렇게. 아, 저는 싹 다 바로 빼놔요 지금.
그러니까 싹 다 다 빼가지고 그렇게 하자고.
싹 다 조치하자고. 웃어. 야, 저기 웃, 뭐 즐기고 있어.
즐기 즐기는 사람
우리 지금 난리 났는데.
더 무서워. <laughs>
왜 나 뚜껑을 못 빼 이거?
밖에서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은데? <laughs> 형, 아무리 봐도 밖에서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은데?
내가 지금 허리 아파서. 아, 그래, 그게 낫겠다. 아, 근데 전동으로 하면 유리 깨질까봐.
그 위에다 붙여야 될까?
아, 안 될 것 같아. 위에다 붙이면 나중에 빠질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이렇게
아, 안 붙지.
이렇게
어.
아우 씨. 아우, 또 튕긴다 이거.
이게 이거 뭐야? 오일 새는 건가?
몇십 개?
많아.
그 큰 차 펌프 아마 저기 이거 있을 수도 있어, 이거.
그리스인가? 물그리스 같은데?
이거 이거 이거.
우리 공장처럼 해볼까? 한 명이 풀고 한 명을 이렇게 해주고 한 명을 이렇게 받고. <laughs>
아유, 이거 조금씩 다 풀려있어.
우리 사장님 열심히 일하는 거 찍어드려야지.
나사가 왜 다 이렇게 돼 있지 이거?
저거 음식에 그거 뭐지? 소스, 머스타드 소스나 그런 거 있잖아. 뭐 이렇게 그런 거.
불량식품처럼 생겼어 색깔이.
어. 차마 음식에 저 파란색 뿌리는 게 없어서 뭐라고 비유를 못 하겠는데.
되게 맛없어 보일걸 음식에 뿌리면. 예. 야, 근데 우리가 이거 왜 이러고 있어야 되냐? 갑자기 드는 의문인데. 푸.
아니, 나사가, 그니까 뭐랄까, 살짝 건드렸을 때 힘을 버텨주는 나사가 하나도 없네. 다들 헐거워 지금.
그러면은
토크, 토크렌치 갖고 와.
삼으로는
삼, 삼 정도는 너무 적은데요?
어,
거의 십 밀리미터 정도 하면은 토크
이십이, 이십이 임마.
우리 토크렌치 쓰자. 토크렌치 있잖아.
아니, 삼 토크는 이 사람아, 이 손으로 돌리는 것도 삼이 넘는데 삼 아니에요.
그래서 덜 들어간 거 아니야?
맞는데?
십육?
십이야, 십.
십?
십 뉴턴미터요.
내 손 토크로 할게.
어떤 느낌인지 한 번만 느껴보라는 거죠, 형.
응. 야, 성훈아, 네?
딸깍.
이십이로 세팅 좀 해봐봐.
그러니까 이걸 못 믿어서, 못 믿어가지고 그런 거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꽉 채웠을 때 힘을 보니까 이십이 정도로 채우면 될 것 같다 이 말이야.
<laughs> 어.
내가 지금 힘 있는 대로 줘봤잖아.
내가 이십이가 없어요.
어디까지 있어?
이십일 마감이에요.
이십삼으로 갖고 와라. 이십삼 세팅 맞지?
예.
더 들어가네.
안 돼요, 이십삼 면은. 또 많이 들어가는데?
너무 많이 들어간다.
지금 이게 걱정되는 게 알루미늄 프레임이어가지고.
음.
음.
빠이빠이 할 수도 있어.
이거 나사 이거 뒤에 브라켓 같이 돌아있겠잖아. 절로 오라고 일로.
아니, 놓고 토실라고.
나사 빨리.
성원아, 부사, 브라켓 흔들리는 거 뭐야?
먹은 거죠. <laughs> 목이 뭐에 먹은 거죠?
냠냠?
표시한 것만 하시는 거죠?
나 손, 나 손토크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
어, 표시한 건 한 거야.
응? 왜 손으로 풀려?
아, 내가 그러니까 지금 다, 다, 아, 그러니까 다 풀려 있다 그러잖아 지금 선루프 이거.
이걸로 풀렸어요?
원래 손으로 풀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안 풀려 이거.
형, 센터에서 틱톡 보고 뭘로 쓰는 줄 알아요? 그냥 라쳇 그거 전동 라쳇.
이거 그냥 풀리면 안 돼.
그러면
이렇게 하나, 하나도 이렇게 풀리면 안 돼.
이거는 그러면 우리 사장님한테 주면 되잖아.
짱짱하지.
내가 그거 있었어. 전에 택배 보낼 때 형이 그랬잖아.
어? 어.
이거 몇 킬로냐고 물어봤었잖아.
어.
어, 딱 칠 킬로, 예전에 칠 킬로라고 형이 했었잖아.
정확히 칠 킬로그램지?
어. 그거 보고 좀 놀랬어. 어, 씨, 이거.
어.
저기지. <laughs> 인간적.
아니, 나 손, 손 감각은
형은 네가 펜 가져가서 칠해서 줘.
너
어이, 카메, 카메라 위.
어우. 여기 조금 더 돌고 토크킴으로 해야 되나 이름을?
자, 아무튼 선루프 나사 죄다 새로 다 고정했으니까 이게 고질병이에요. 오지티 고질병인데 선루프 쪽 나사가 두어 개가 풀려가지고 선루프가 그러니까 좀 전처럼 손으로 풀릴 정도로 나사가 헐거워져 버리거든. 그러면 이게 아무래도 주행 충격에 흔들리겠지. 방지턱을 넘거나 요철 있는 데를 지나갈 때 덜컥덜컥 하겠죠. 그런 문제 때문에 지금 하는 거예요. 자, 자, 천장 다 올리고 한번 타고 와봐. 자, 인자 선루프 그 선루프 뒤틀리는 소리가 아 잡혔는지. 일로와, 일로 줘. 그 운전하는 사람 방해되게 왜 그걸 네가 갖고 있어.
길 안 좋은 데 가면 소리 나는 거죠?
네.
창문 다 내려, 창문 다 올려 그럼.
아까 운전석 뒤에서 소리 나더라고. 찌그덕 찌그덕. 음, 저 소리가 아니었단 말이야.
응.
지금 시트 비비고 있잖아.
응.
일단 저 앞에 가가지고
또 우둘투둘한 데를 좀 가봐.
어 가보고.
등을 떼고 있으면 소리 안 날 텐데 이거. 찌그덕 소리. 시트 찌그덕 소리.
네, 맞아요. 맞아요. 등 떼니까 소리 안 나더라고요.
그 등받이 비벼지는 소리거든. 일단은 내 생각에는 선루프 소리는 잡혔어. 차주 느낌 어때요?
맞아요. 잡혔어요.
선루프는 잡혔지?
네. 다른 데서 소리 나는 것 같긴 한데 뭐 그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데. 도로가 지금 아파트 공사 중이라. 맨 처음에 차 입고할 때 났던 선루프 소리는 잡았으니까 요 살짝 비벼지는 소리는 저기 선루프 고무에다가 실리콘 코팅 좀 하자고.
그쵸.
그거 윤활제. 그렇게 하면 잡힐 것이고, 필러 조립 다시 하시고.
왜 소리 나?
안나.
잡았어요?
어, 선루프 소리 잡았어.
선루프 소리 잡았는데 이제
내장재 비벼지는 소리들은 뭐 실리콘 코팅을 하든 부직포를 넣든지 해야지.
음.
지금 고무 비벼지는 소리는 실리콘 그 사왔잖아요, 스프레이.
여기 여기 있으니까.
그것 좀 뿌려가지고 윤활해주고 나머지는 재조립하면 되고 그렇게 합시다.
어쨌든 제일 그지 같던 소리는 잡혔으니까 <laughs> 됐어요.
네.
그거면 됐지.
못 참겠는 그거 잡았다 이거잖아.
네.
알겠습니다. 우린 이제 여기까지 하면 되는 거죠?
예.
어, 오케이. 자, 섬즈공방 요렇게 마무리를 좀 지을 테니까 여러분들의 그 내일이 오늘보다 좀 더 행복하시고 멋지시기를 바랄게요. 섬즈공방은 늘 새로운 도전을 가득해야 되고, 왼쪽 카메라 왜 이래? 색깔 이상해. 자, 여러분들의 내일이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 멋지시고요, 안전하시고요, 편안하시기를 바라면서, 아, 뭘 하는 거야 도대체. 우린 이제 이제 엔진도 바꾸겠어 조만간.